새로운 도장 건조 기술로 환경보호와 비용 절감하기. 도장 기술의 현재와 미래, 기존 방식의 문제점. 현재 도장 후 건조 방식은 주로 열을 이용하는 열처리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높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유해물질을 배출하여 탄소 배출이 많습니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를 사용하는 새로운 방식인 빛처리 방식이 도입되었습니다. 이 방식은 에너지 소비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줄여주고 탄소 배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장 기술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중요한 단계이며 기업과 사회가 함께 노력해야 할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를 사용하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면 환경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참여하려면 어떤 절차를 따라야 하나요? 비츠로케미칼에서 개발한 포톤플렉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를 사용합니다. 이 장비는 국가인증기관 케이티알, 케이티씨, 케이티엘을 통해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열처리 방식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왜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를 이용한 빛처리 기술을 도입해야 할까요? 에너지 효율 건조 시스템. 새로운 도장 건조 기술을 통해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고 지속 가능한 생산 프로세스를 구축합니다. 기존 방식보다 에너지 소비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약되며 탄소 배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비용 절감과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사용 최적화. 이 기술을 도입하면 국가에서 칠십 퍼센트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 기존 비용보다 더 저렴하게 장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 저희 비츠로케미칼에서 신청 절차를 대행해 드리므로 복잡한 과정 없이 쉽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 이 기술을 도입하면 환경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며 비용을 줄이는 모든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될 때 꼭 참여해 보시길 권장합니다.